에오스가 워록에게 당신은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의 핵심, 마법과 검술을 겸비한 사기 <laughs> 캐릭터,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마력의 소유자. 하지만 미안해요. 능력만큼 외모도 꽃미남처럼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미안해요. 정말 미안해요. 에오스는 알아요. 신규 캐릭터는 외모보다 능력이라는 걸. 보여주세요. 무시무시한 당신의 힘을 보여주세요. 그 엄청난 능력을. 우와, 정말 무시무시하네요. 잘했어요. 워록, 당신은 인기캐가 될 거예요. 2014년도 에오스와 함께 에오스 대규모 업데이트 카르딜라. 결론은 하나, 에오스.
와우! 왜 안 나오냐?